안녕하세요, 비됴클래스의 하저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트렌디한 이런 자막 스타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 설명드릴 건데요. 아주 간단한 원리만 알고 계신다면 애프터 이펙트에서도 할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프리미어 프로 메인 화면으로 왔습니다. 어차피 자막만 넣으면 되니까 저는 미리 편집해 놓은 프로젝트를 불러오겠습니다. 와우. 네, 어떤 영상인지 볼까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트렌디한 이런 자막 스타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바로 한번 자막을 넣어 보도록 하죠. 네, 우선 자막을 넣는 방법은 다 아시죠? 프로젝트 패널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New Item에서 타이틀을 누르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에서 타이틀을 누르셔도 돼요. 자, 다 똑같습니다. 이름은 음, 딱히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정해주시고 오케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바로 자막을 쓸 수 있는 titler라는 창이 떠요. 자, 일단은 이거 조금 옆에다 옮겨두고 이 재생 시간 막대를 이렇게 쭉 옮겨볼게요. 쭉 옮겨보면 아실 수 있는 게 어, 이 영상과 이 영상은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옮기면은 이 영상도 변해요. 여기서 자막을 쓴다고 해서 바로 적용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무데나 두시고 자막 작업을 하시면 돼요. 이 텍스트 툴을 클릭한 다음에 어, 여기다 이렇게 써줄게요. 음, 제가 뭐라고 말하나요? 한번 들어볼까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이라고 하네요. 그러면 일단 오늘은 글씨체가 좀 이상하죠? 다른 걸로 바꿔줄게요. 제가 요새 자주 쓰고 있는 노토산스로 해줄게요. 노토산스. 노토산스는 이렇게 굵기를 여러가지 지원해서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색깔이 이게 화이트 같지만 완전한 화이트가 아니에요. 약간 회색에 가까운 화이트인데 완전히 하얀색으로 바꿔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하고서 옆에다가 이렇게 배치해 줄게요. 그 다음에 아주 간단하지만 이라는 글자를 써줘야겠죠? 여기서 다시 텍스트 툴을 누르고 쓰는 게 아니라 이 글자를 복제한 다음에 그 글자를 수정할 거예요. 그게 더 빠르겠죠? 이제 네, 아무튼 이거를 클릭을 하셔서 Alt를 누르시면서 드래그를 하세요. 근데 드래그를 할 때 Shift를 또 누르면서 하면은 이렇게 반듯하게 복제가 된답니다. 오늘은 간단하지만 아주가 들어가죠. 아주 간단하지만 어, 너무 글씨가 큰 것 같으니까 줄여줄게요. 이걸 모두 이렇게 선택을 하신 다음에 폰트 사이즈를 줄여줄게요. 자, 그리고 약간 옮겨주고 좋아요. 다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두 개 다 잡은 다음에 아래로 좀 내려줄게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그 다음 뭐라고 말하는지 봅시다.
아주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라고 말하네요. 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똑같이 만들어줍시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자, 저는 지금 왼쪽 정렬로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써지는데 가운데 정렬로 돼 있으면 이렇게 안 돼요. 이렇게 이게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다 잡아서 왼쪽 정렬을 시켜주세요. 뭐 여러분 오른쪽 정렬로 하셔도 어, 크게 상관없어요. 그런데 오른쪽 정렬로 한다고 이게 바뀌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옆에 이런 게 보이죠? 얼라인. 얼라인에서 이 버튼을 누르면은 이렇게 정렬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아니면 가운데로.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아무튼 저는 이거를 눌러서 왼쪽 정렬로 해줄 거예요. 이렇게 좀 줄여주고 이렇게. 자, 그리고 닫아보죠. 닫아보고 그러면 적용이 안 되어 있죠? 적용하려면은 당연히 이 타이틀을 이 영상 트랙 위에다 올려놔줘야겠죠? 밑에다 올려놓읍시다. 그러면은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 그 뒤에도 이렇게 이어지는데 이 자막 클립을 이렇게 줄여서 이쪽에서 대사가 끝날 때쯤에 자막도 끝나도록 해줄게요. 그러면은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 바로 해봅시다. 자, 우선 이 자막을 더블 클릭하세요. 이 모든 텍스트를 드래그하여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opacity를 오십 퍼센트로 해줄게요. 오십 퍼센트. 자, 오십 퍼센트로 하면은 이렇게 약간 불투명해졌죠? 그 다음에 닫아줍니다. 그 다음에 처음에는 오늘이라는 말이 나와요.
오늘은 아주
근데 오늘은이란 말을 조금 더 늦게 나오게 하려면은 약간 옮겨주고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오늘은
자, 여기서 이제 오늘은의 불투명도가 백 퍼센트로 해줄게요. 이 타이틀을 Alt를 누르면서 드래그를 하시면은 복제가 돼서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실행 취소, 그 다음에 Alt를 누르면서 드래그를 하는데 옆에다가 이렇게 해주세요.
오늘은 아주
자, 지금은 똑같은 자막이기 때문에 아무런 변화가 없죠. 하지만 이렇게 복제한 자막을 더블 클릭하고 이 오늘이라는 글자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opacity를 백 퍼센트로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닫아주세요. 그러면은 적용이 돼 있어요. 오늘이라는 글자가 불투명도가 백 퍼센트로 돼 있죠. 그러면 이전에는 당연히 오늘이라는 글자는 불투명도가 없어요. 자, 똑같이 해줄게요. 오늘은
오늘은 아주 오늘은 아주
아주 간단하지만 시작할 때 아 할 때 여기 놓으신 다음에 똑같이 Alt 드래그해서 여기다 딱 둘게요. 이 시간 막대에 딱 안 붙는다면은 이 스냅 기능이 활성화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S를 누르면은 이게 해제됐다가 활성화됐다가 이럽니다. 그래서 이게 해제되면은 얘가 이렇게 옮겨도 이게 딱 붙지가 않아요. 그런데 얘를 누르면은 이제 얘가 딱 붙습니다. 이렇게 잘 달라붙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무튼간에 얘도 똑같이 해줄게요. 더블 클릭해서 아주 간단하지만을 클릭하고 opacity를 백 퍼센트로 닫아줍니다. 똑같이 해줄게요.
아주 간단하지만
이제 유용자에다가 시간 막대를 두고 Alt 누르면서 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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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복제를 이렇게 한 다음에 더블 클릭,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유용하게란 글자만 이제 백 퍼센트를 해볼게요. 그 다음에 닫고
유용하게 쓸 수
쓰 할 때 이제 이렇게 두고 쓸 수 있는 잡고서 백 퍼센트 그리고 닫아줍니다. 그 다음에 한번 볼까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불투명도를 오십 퍼센트로 했는데 아마도 불투명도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낮게 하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도 똑같이 해줄 건데요. 그 다음에는 조금 스타일을 다르게 해볼게요. 셀레브라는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영상에서는 테두리만 남겨져 있죠. 물론 이것을 베끼는 거는 좋지 않은 건데 한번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똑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텍스트를 다시 복제해서 이렇게 가져올게요. 예. 이렇게 가져온 이유는 새로 디자인하기 귀찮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클릭. 자, 트렌, 아, 트렌디한. 자, 지금 보니까 여기가 왼쪽 정렬이 아니라 오른쪽 정렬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나오죠. 짜증나니까 이렇게 다 클릭하신 다음에 왼쪽 정렬 바꿔주시고 다시 이것도 왼쪽 정렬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잠깐 이렇게 옮겨줍니다. 이런 자막 스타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이렇게 너무 글자 크다 보니까 밖으로 나가게 되었죠. 그러니까 글자를 조금 더 줄여주고 이제 이 모든 텍스트에 윤곽선만 남게 해줘야겠죠. 이것을 모두 선택하신 다음에 이 필을 눌러서 없애줄게요. 이 아래 보면 스트로크가 있어요. 스트로크는 윤곽선이에요. 안쪽 윤곽선, 바깥쪽 윤곽선이 있어요. 이제 안쪽 윤곽선인 이너 스트로크를 선택해줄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안쪽 윤곽선이 나오게 돼요. 안쪽 윤곽선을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유후. 너무 굵게 하면은 조금 후져 보이니까 이렇게 좀 얇게 해주고 이 컬러도 하얀 색깔으로 오케이 해서 이렇게 할 겁니다. 좀 더 얇게 해줄게요. 아주 얇게. 좋아요. 칠? 네, 칠이 좋겠군요. 자, 좋습니다. 트렌디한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제 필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제 필이 들어가게 되겠죠. 닫기.
트렌디한
그리고 다시 아까랑 똑같이 Alt 드래그 이렇게 놓기. 그리고 이제 다시 더블 클릭해서 이런 자막까지만 이제 하얀색으로 칠을 해줄게요. 필에 그냥 체크만 하시면 돼요.
이런 자막
스타일부터 이제 스타일, 스타일을
스타일을 만,
만, 만 할 때 이제 만들어 보도록
만들어 보도록 할
똑같이 똑같이 할 겁니다. 할 겁니다. 다 됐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잘못 이제 하셨다면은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옮기면 돼요. 제가 옛날에 꿀팁 때 설명드렸는데 이 과정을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자, 실행 취소한 다음에 이 가운데다 마우스를 두시면 이렇게 커서가 변하죠. 그런데 이때 컨트롤 눌러보세요. 컨트롤 누르면서 커서를 변하게 되면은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 노란색 말고 바로 이 가운데 왔을 때 이 빨간색, 빨간색일 때 이렇게 옮기면은 짜잔, 이렇게 옮길 수 있죠. 이거 완전 개꿀팁이에요. 자, 아무튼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한번 재생해볼까요?
오늘은 아주 간단하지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트렌디한 이런 자막 스타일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어때요? 괜찮죠?
오늘의 비디오 클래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